꾸깡 꾸깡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오늘 Fall Guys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플레이 방법입니다. 세계 최고의 게임쇼에 참가하게 됐다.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쇼에 참가하려면 플레이 누르고 승리할 차, 승리를 차지할 때까지 다른 참가자들과 함께 무작위로 선택된 라운드를 완주하고 추격하고 추월해야 합니다. 아하, 실패하셨나요? 다시 시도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무슨 게임쇼에 참가를 하는 거구나. 그래서 오케이, 뭘 얻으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점프 컨트롤. 오케이 오케이. 자, 플레이 버튼 누르면 된대요. 원래 이 게임이 유료로 알고 있는데 어느 순간 무료로 된 것 같더라고요. 지금 무료라서 음, 감사하게 한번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시작 시작. 어떻게 어떻게. 자, 저 어떤 게임인지 모릅니다. 대충 뭐 이렇게 다른 유저들이랑 싸우는 건 알고 있는데 squad, casual rumble. 어, 자, 한번 해볼게요. 음, 자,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쇼 발견하기. 자, 이거부터 해볼까? 스쿼드 아, 가운데 스페셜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가보자. 잠깐만, 이거 떨어뜨리고 막 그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말 그대로 Fall Guys니까. 자, Let's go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일지. 서버에 접속 중. 오케이, 접속자 수 지금 스무 명까지 가능한가 봐요. 열두 명 찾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금운도 움직이는 스포트라이트 안에 머무르면서 점수를 획득해라. 아, 오케이 오케이. 뭔진 모르겠지만 Let's go 한번 해볼게요. 와, 예쁘다, 예뻐 예뻐 예뻐. 오케이, 그 스포트라이트 안에 머무르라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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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 아, 날라가고. 아, 저기가 스포트라이트구나. 자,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어떻게 어떻게 머물러 저기를. 어디 갇혔어 갇혔어. 자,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점프. 아, 이렇게 하면은, 아, 됐다 됐다. 아, 여기 여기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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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와, 잠깐만. 그럼 계속 여기 머무르고 있으면은, 아, 아, 이렇게 움직이니까 방해, 방해가 되는구나. 아, 이거 로블록스 할 때 그 <laughs> 미니게임 하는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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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비켜. 어, 지금 성공 시간 칠십팔, 팔십 퍼센트. 성공 시간이 뭐지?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아, 이게 되게 머무르기가 힘들구나. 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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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점프, 비켜. 백 퍼센트! 아, 오케이, 오케이. 백 퍼센트 되면은 이제 끝이구나. 오케이. 그러면 나 몇 등이야? 오케이. 열두 명 생존. 아, 아, 이렇게 해서 배틀 로얄이네. 아, 미니게임 천국이네, 이거. 아, 아, 그렇구나. 가짜 타일을 피하면서 숨겨진 길을 찾아 결승. 아, 오케이. 아, 우와, 아, 이거야. 각 라운드마다 이제 규칙이 있어가지고 그거대로 이제 일 등을 가리는 거구나. 상위 몇 명만, 몇 퍼센트만 살아남는 거네. 그래서 이 가짜 타일이 있다 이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호, 오케이, 오케이. 오, 이거 그거네. 오징어 게임에서 그 유리, 유리 계단 그런 거네. 오, 오, 저, 저 어디야, 어디야. 야, 내가 먼저 간다, 여기다. 오, 맞다, 맞다, 맞다. 오, 아, 안 돼. 아, 내가, 내가 길을 뚫어줬는데. 이게 거의 떨어지면은 큰일이네. 내가 길 다 뚫어줬는데. 야, 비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라리 처음에 먼저 떨어지는 게 낫다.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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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직 안 끝났구나. 아, 관전할 수 있어요. 관전하고 있고요. 어, 점프, 점프. 오케이. 왜 안 가? 열두 명 중에 뭐야? 아홉 명이나 성공했는데. 오, 싸운다, 싸운다. 아, <laughs> 야, 싸운다. 야, 이 조그만 녀석들끼리 왜 싸우고 있어? 으아! <laughs> 야! 빨리, 빨리. 야, 뭐 하는 거야? 빨리 게임 끝내. 어? 게임 안, 아, 얘네 게임 안 끝내네. 끝내라고. 시간초 없어? 플레이어 신고. <laughs> 왜 안 해? 어? 왜 안 해? 취소, 높은 점프, 비행 무중력, 고의적 방해. 이거 비매너 아니야? 고의적 방해? 뭐야? 왜? 야, 이거, 어, 이거 어처구니가 없네, 얘네. 아, 시간초 다 돼갑니다. 오케이, 떨어졌고요. 안녕. 자, 오케이. 쟤네 세 명, 이상한 애들. 진짜 이상한 애들 때문에 시간 날렸고요. 오케이. 열 명 성공. 이게 성, 시간 내에 성공하면 그냥 다 통과하는 건가? 아, 재밌다. 플레이 방법. 회전하는 링 위를 번갈아가며 이동하여 차오르는 슬라임을 피하라고? 회전하는 링 위를 번갈아 이동하면? 뭔데? 어, 뭐야. 오, 이거 뭐야, 뭐야. 아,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떻게 피하는 건데?
어떻게 피하는 건데? 어떻게 피하는 건데? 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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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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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 아, 아, 안 돼, 안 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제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슬라임을 피하라는데? 어떤 슬라임? 슬라임이 어디 있어? 저게 슬라임인가, 저거? 저 빨강색 도너츠 같이 생긴 게? 아, 어렵네, 어렵네. 나가자. 나가. 아, 재밌다. 와! 아니, 아, 이거 재밌네요. 아, 이게 예전에 한창 유행했었는데, 게임. 음, 유행할만 하네요. 재밌구만. 오케이. 어, 옷 입었는데 별로 예쁘진 않네요. <laughs> 오케이. 어, 재밌네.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자, 쇼 변경, 캐주얼 럼블. 음, 스쿼드 대소동? 업데이트 예정이라고요? 이거 뭔데? 대소동 가보자. 오케이, 플레이 방법. 왜 이거 영어로 뜨는 거야? 마리오 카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아, 자, 가자! 비켜! 뿅! 아, 아! 안 돼! 아, 이거 그거구나. 이거, 이거 달리기 경주하는 거네. 어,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야, 같이 가. 같이 가, 얘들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잠깐만. 뿅. 뿅. 아, 동그랗게 대, 아, 잠깐만. 이거 엄청 어려운데? 자, 왜 이렇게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자, 어. 자, 어허. 다 어디 갔어, 근데? 다 어디 갔음? 아, 나 일 등이야? 어떻게 내가 일 등이야? 와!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자, 나 혼자야? 아, 지금 두 명 남았어요. 다 어디 갔어? 야! 오호! 아, 이게 엄청 어렵네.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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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엄청 어렵습니다. 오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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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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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호! 자, 아, 아, 아! 어, 이번에는 speedrun? 이번에도 뭐 달리는 그런 건가 봐요. 이거는 누가 만든 건가? 이 맵은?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Speedrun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비켜. 아, 이거 귀엽다 귀엽다. 이 로블록스 좋아하는 사람들은 같이 아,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로블록스에도 이런 게임이 많아가지고 막 서로 경쟁하고 하는 거. 근데 아, 난이도가 더 어려워요 여기는. 음, 영차. 어, 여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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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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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아, 여기 계단, 아니, 다리, 이게 땅을 계속 깔아주, 아! 이런 맙소사. 점프! 띠용! 오케이. 아! 왜 저기 못 올라가는 거야? 비켜. 점프. 점프. 허. 허. 아, 저기 어떻게 가야 돼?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파. 난 말랑이다, 말랑이. 아이고, 아이고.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자, 띠용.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저기를 어떻게, 잠깐만. 아니, 저기 뭐야? 저기 왜 자꾸 쓰러지는 거야, 진짜. 띵띵띵띵띵. 뿅. 오케이. 됐어, 됐어. 아! 아, 너무 어렵다, 이거. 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가야 돼? 어떻게 가야 돼, 여기? 계속 기다려야 돼? 아. 아! 아니, 이거 몸이 좀 둔한데, 이거? 어? 이거 몸이 좀 둔해. 좀 느려서. 뿅! 오케이. 아, 빠빠빠. 이 말랑이, 말랑이 녀석. 몸이 이렇게 둔한 거야. 어, 점프, 점프, 점프. 자, 이 캐릭터 이름이, 이름을 뭐라고 하죠, 이거? 자, 오케이. 아, 아, 잠깐만. 아, 여기서 이 브레이크가 잘 안 먹혀. 어? 브레이크가 안 먹혀. 뿅. 오케이, 됐어. 이 착지를 잘 써야 되는구만. 오케이, 여기서. 자, 띠용. 오죠, 오죠? 가자. 뿅. 오케이, 오케이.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와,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아, 이거 진짜 웃기네. 자, 기다려서 뿅 올라가면 뿅. 어허, 번지 점프. 자, 컨트롤 누르면은 점프하거든요. 오케이. 아, 아, 나 저기가 제일 힘드네. 자, 여기서 기다렸다가 뿅. 오케이, 점프. 오케이. 가자. 빠다다다다다다. 아, 아, 아파, 아파. 아, 아.
<laughs> 와, 이거, 와, 이거는 경쟁이 아니라 그냥 혼자서 하는 거네. 혼자서 깰 수 있느냐 깰 수 없느냐의 그 문제네요. 님 깰 수가 없네. 실력이 없으면 깰 수가 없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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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퍼. 어 어. 자, 오케이. 아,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뭡니까? 자, 점프 점프. 우이히. 아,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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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 안 돼. 자, 너무나 어렵구나. 어, 오케이. 어, 아, 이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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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어렵다. <laughs> 뿅. 아, 제발, 제발, 저도 깨고 싶은데 말이죠. 어떻게 가야 돼? 어떻게 가야 돼? 아, 어, 어, 어. 자, 오케이, 오케이. 운이 좋았어, 운이 좋았어. 아, 드디어 왔다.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야, 이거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아, 이거 조종하기가 진짜 힘들다. 띵띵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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어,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엄청, 아, 점프. 띵띵띵띵 띵띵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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여기서 어! 아, 라운드 종료. 초록 색깔로 바꿨고요. 자, 한 번 더 let's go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squad 해볼게요. 사 인 squad를 매죠. 어. 자, 자, 솔로, 솔로, 솔로. 오케이, squad로 가겠습니다. 아, 여기 또 뭐가 있구나. 아, 마라톤. 어, 뭐가 엄청 많네. 자, 이걸로 가볼게요. 자, 게임 종류가 많구나. 재미나네. 에? 재미나. 재미, 재미, 재미나. Let's go 플레이. 여러 문을 돌파해 결승선에 도달하세요. 가짜문과 진짜문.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게 재밌어. 자, 이런 게 재밌습니다. 저는 단순 막 점프맵 해가지고 막 난이도 어렵게 해서 깨는 것보다 좀 이렇게 좀 간단하게 좀 더 즐길 수 있는 게임이 재밌어요. 오, 뭐야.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우와, 이거 오징어 게임, 게임인데 완전?
야호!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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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비켜, 비켜. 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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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아, 아. 열려라 문, 열려라 문. 타, 타, 타. 예, 약간 실력이랑 약간 운도 필요한 게임. 이런 게임이 재밌어요. 자, 점프, 점프. 음. 아, 아, 점프. 안 돼, 비켜, 비켜. 야, 점프. 근데 점프하면 더 빨리 가는 거 맞나? 일단 점프해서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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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Fall Guys 점프. 오케이. 와, 들었다. 와, 그래도 꼴찌는 안 했어요. <laughs> 아, 진짜 웃겨. 아니, 탈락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 많이 탈락했네. 오, 탈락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 자, 다음 맵은 뭐죠? 어허, 어, 신기합니다. 탈락하는 사람이 있어요. 음, 신기, 신기, 왕신기. 빨리 골라. 아니, 무슨 맵 하루, 하루 종일 골라? 디디디 골라주십시오. 진짜 많은가 보다, 종류가. 환풍기로부터 도망치고 장애물을 피하고 떨어지지 마세요. 아, 오케이. 빙빙돌이 맵, 빙빙돌이 맵. 귀엽네. 이게 무슨 게임이냐? 환풍기로부터 이제 도망다니면서 장애물도 피하고 이제 떨어지지 말. 아, 환풍기가 이제 막 삼백육십 도 돌면서 떨어뜨리는구나. 아, 아, 이렇게 재밌냐? 우와, 달려! 와! 아우, 시작하자마자 떨어질 뻔. 그래서 따다다다. 오, 오, 줄넘기네, 줄넘기. 하. 오케이, 오케이. 오, 재밌다, 재밌다. 오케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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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 오. 어허, 음, 아, 아, 살려줘, 살려줘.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실패하고 싶지 않았어. 아.